반갑습니다. 오늘도 진천 백곡천 미루나무 풍경을 야외 스케치 나왔습니다. 먼저 그릴 대상을 스케치하고 있고요. 실제 풍경은 캔버스 오른쪽에 있는 풍경이고요. 그 이미지를 화면 왼쪽에 올려놓았고요. 보여지는 사진 이미지하고 조금 그림이 다른 것은 앞쪽에 있는 작은 나무들을 생략해서 뒤쪽에 미루나무를 조금 강조해서 표현하고 있고요. 앞쪽에 있는 풀, 뒤쪽에 있는 숲, 그리고 미루나무의 느낌 표현해주고 있고요. 붓질을 하면서 완성도를 상당히 높여서 표현해주고 있고요. 그 이유는 저는 그림이 건조된 후에 마무리하거나 아니면은 화실에 가서 이 그림을 마무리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현장에서 거의 완성을 하고 그리고 사인을 써서 가지고 가는 제 작업 스타일이어서 오늘 그려지는 그림도 처음 칠할 때 완성도를 상당히 높여서 표현되고 있고요. 길의 느낌 표현해주고 있고요.
제가 이곳에서 그려지고 있는 미루나무 풍경은 상당히 여러 번 제가 현장에 나와서 그림을 그리고 있지만, 그것은 제 작업 스타일이 예전에 담배 건조실을 집중적으로 작업할 때에도 한 천여 점 정도를 그린 걸로 기억하고 있고요. 그리고 농촌 사람들의 일상 작업도 한 칠백여 점 작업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또 최근에 그려지고 있는 자작나무 그림도 수도 없이 자작나무가 있는 현장에 가서 그림을 그렸었고요. 지금 그려지고 있는 미루나무 풍경도 저는 계속해서 이곳에 와서 그림을 그려나가면서 새로운 변화, 모색, 그리고 또 그림 그리는 표현력과 제 감성을 키우고 있고요. 오늘 그림은 단색 톤으로 그리고 경쾌한 붓질, 시원한 느낌으로 미루나무의 풍경을 그림을 마무리하고 있고요. 오늘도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